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멸망하기 직전입니다. 유다 왕 여호아하스는 즉위한 지 삼 개월 만에 애굽 왕 바로 느고에게 폐위당하고 애굽으로 끌려갑니다. 애굽 왕이 세운 유다 왕 여호야김은 백성들에게 은과 금을 빼앗아 조공을 바치며 친애굽 정책을 펼칩니다. 힘없는 백성들은 관원들과 종교인들의 불법과 포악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때의 하박국 선지자는 정의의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하나님을 배반하고 백성들을 압제하는 유다를 징계하지 않으시는 겁니까? 라는 나라의 위정자들을 벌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때가 되면은 유다 백성들의 죄악을 심판하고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들어 사용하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응답에 놀랐습니다. 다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서 유다보다 더 악하고 힘을 신으로 삼는 바벨론을 들어서 선민 유다를 징계하시는 겁니까? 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벌을 하시려면은 유다보다는 좀 나은 일을 들어서 벌을 해야 좀 정의가 사고 살고 공의가 사는 것 같은데 어찌하여 유다보다도 더 악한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를 징계하십니까? 기도했습니다. 이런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바벨론은 징계의 도구이고 바벨론 역시 그들의 죄악으로 멸망하되 영원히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혼란한 악이 악을 징벌을 하고 응? 악이 악에게 또 당하고 혼란한 이런 사회 속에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혼란한 세상 속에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될 것이다. 이런 답을 들려주십니다. 하박국서라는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두 번의 질문과 하나님의 두 번의 대답, 그리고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 기도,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성경입니다. 엄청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하박국은 다가오는 심판과 환난으로 인하여서 창자가 흔들렸다. 여러분, 장이 흔들렸다라고 합니다. 창자가 흔들렸다고 합니다. 입술이 떨렸다고 합니다. 몸이 두려워서 떨렸다고 합니다. 십육 절에는 보면은. 그럼에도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이 들려주신 인생에 결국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의 마지막 절정이 바로 함께 읽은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하박국의 감사 신앙 이런 말씀 잠시 살펴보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하박국의 감사 신앙은 인간의 한계를 극복하는 감사 신앙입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합니다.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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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되는 말씀. 이것은 생존이 위협받는 한계 상황에 대한 묘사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열매와 수확을 얻을 수 없다 라는 것은 죽음의 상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언어로 바꾸어 표현을 하면은 실직을 당하고 변변한 일자리가 없고 처자식을 먹일 양식과 자식을 공부시킬 수 있는 돈이 없는 상황을 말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런 때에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겠다고 하는 인간의 한계를 극복하고 있는 감사신앙입니다. 혼란한 사회 속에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이 역사 운영의 그 마지막을 찾고 계시는 그 모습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회가 온갖 부조리로 가득해지고 상식이 통하지 않고 불법이 횡행하고 사회를 생각하면 미칠 것만 같은 어? 이런 모습 속에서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을 찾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하박국의 기도의 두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아도 찬양하겠다고 하는 감사신앙입니다. 성도들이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며 어려울 때 도우신다고 하는 약속 때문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다윗의 기도도 그렇고 히스기야의 기도도 그렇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것에, 하나님이 치료해 주신 것에 대한 넘치는 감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는 그것이 없어도 라는 겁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지 아니하실지라도 사회가 격변이 일어나고 나라가 무너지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감사 신앙입니다. 이런 고백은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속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신상 숭배를 강요하고 절을 하지 아니하면은 풀무불 속에 던져 넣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이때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풀무불 속에서 던져낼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상에 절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 바로 오늘 하박국 선지자에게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오늘날에 얼마나 많은 교인들이 하나님을 자기 소원을 채워주시는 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참된 신앙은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지라도 내 믿음은 변함이 없다. 가진 것이 없어도 복을 주시지 않으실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는 것을 하박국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하박국의 감사는 고난 시대를 이기는 감사 신앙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서 공법과 정의가 흐르는 시대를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땅의 불의와 죄악, 강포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세상의 어느 나라가 평화가 넘치는 그런 나라가 있습니까? 죄인들이 사는 곳에는 불의와 죄악과 강포는 표면은 드러나지 않아도 밑에서는 그것이 흐르고 있습니다. 사탄의 계략과 인간의 본성적 죄 때문에 최후 심판의 날까지 불의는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감람산 설교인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신자들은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바로 하박국 선지자의 선지서에 있는 말씀과 맥을 같이 합니다. 오늘 성경의 하박국 선지자는 장차 온 세상에 넘치는 죄악의 표본 시대에 살았습니다. 바벨론이 멸망하는 시대는 이 세상의 종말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가 바로 종말 시대의 상황과 같았다 이거지. 정의는 보이지 않고 불의가 세상을 지배하고 윤리와 도덕은 보이지 않고 악이 성행을 하는 그런 시대에 음, 하박국은 살았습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종말 시대의 상황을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박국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환난 시대에 믿음을 지켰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에 옳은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요. 하나님, 이 불의가 횡행하고 부도덕한 이 사회를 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응답, 벌한다. 바벨론을 들어서 내가 칠 것이다. 하나님, 어찌하여 더 악한, 유다보다도 더 악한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를 징계하시는 겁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에 옳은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옳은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중심 메시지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신자가 보기에 하나님은 옳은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옳은 일이다. 그것을 알려주는 것이 하박국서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고 이것을 믿음이 하나님 주권 신앙입니다. 아브라함이 이 믿음을 가졌고 욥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오늘 하박국이 가진 믿음이 바로 이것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의 문제는 풍부와 가난이 아니고 하박국처럼 올바른 신앙과 기쁨과 감사의 결핍에 있습니다. 감사의 마음이 없으면은 고난과 가난이 타락의 기회가 되어버리고 만다.
사랑이 식어져 버리고 만다. 그러나 감사할 때에 고통과 가난은 복이 된다. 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삶의 핵심입니다. 응? 삶의 액세서리가 다 없어진다 할지라도 나는 그 삶의 인생의 알맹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서 찾으시는 그 믿음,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것이 바로 고난 시대를 극복하는 참된 힘이다 라는 겁니다. 한계를 극복하는 감사신앙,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으셔도 변함없는 감사신앙, 고난 시대를 이기는 하박국 선지자의 신앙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종말 시대의 교훈의 말씀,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액세서리가 떨어져 나가도 우리의 삶의 중심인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겠다. 이런 은혜가 우리의 삶의 중심 축을 이루기를 소원합니다.